네, 여러분은 식재료를 어디에 보관하시나요? 요리에서 재료만큼 중요한 게 바로 보관입니다. 왜냐하면 맛이란 것은 신선하면서 시작이니까요. 자, 며칠 전에 양념한 고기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담은 지 한 3일 정도 된 거거든요. 4일로 넘어가는 시점인데 그대로예요. 자, 보이시죠? 색도 그렇고 냄새도 아주 좋은데요. 요즘 날씨가 변덕스럽잖아요. 더웠다가 서늘했다가 반복하잖아요. 쉽지 않은 일인데요. 자, 이거는 5일 된 겁니다. 일주일 된 거고요. 이건 12일 된 겁니다. 대박이죠? 99.9% 수분이 함유된 용기, 미라클통입니다. 안녕하세요, 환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주방용품, 그중에서 통, 보관용기 이야기입니다. 아마 SNS나 블로그에서 보셨을 거예요. 자, 이거는 미라네 주방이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나온 용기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식재료를 어디에 담으시나요? 아마도 이런 롤백을 많이 쓸 거예요. 혹은 뭐 지퍼백이라던가, 이렇게 담아서 냉장고에 두죠. 근데 재료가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저 안쪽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나중에는 상해서 버립니다. 그리고 식재료에 있는 물기가 비닐백 안에 맺히게 되고 이 물기가 계속해서 재료에 닿게 되면서 짓무르게 됩니다. 그렇게 세균이나 곰팡이가 서식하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게 돼요. 이러한 부패균은 사실 어디서나 볼 수가 있거든요. 이런 작업대도 있고 손에도 있고 심지어는 그 재료 자체에 묻어있기도 해요. 특히 고구마나 뭐 감자라던가 당근, 토양균이 묻어있겠죠. 즉 비닐백에 오래 보관하는 행위는 재료에 굉장히 안 좋다는 거죠. 이런 거는 딱 임시적으로 외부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쓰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짧게는 30분에서 길게는 한 뭐 6시간, 10시간 그 정도? 예, 따라서 식재료를 올바르게 보관하기 위해서는 재료하고 용기 간에 어느 정도 공간을 둔다거나 물기와 직접 닿지 않게 하는 등 여러 조치가 이루어져야 돼요. 자, 보통 많이 쓰는 이제 플라스틱이나 스텐바트 있죠. 아래 망이 있잖아요. 흔히 이제 뭐 드레인이라 부르죠. 그런 일을 줄이기 위해서요. 예, 실제로 이런 바트 보관을 하게 되면은 비닐백에 비해서 보존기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면 살짝 꾸덕하게 건조가 돼요. 그리고 짓무름은 더디게 일어나거든요. 그렇지만 이런 방법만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게 어렵습니다. 채소나 고기를 소독을 할까요? 이제 에탄올에 담그고 락스로 소독하고 할까요? 그렇게 되면 재료를 못 먹겠죠? <laughs> 락스 담그면 못 먹겠죠? 일단 바트나 유리 용기의 경우에는 식재료를 물리적인 손상 없이 안전하게 보관을 한다. 그런 성격이 훨씬 큽니다. 그러니까 눌리지 않게 되면은 그만큼 손상이 들어가니까 그만큼 세균 노출이 덜하겠죠. 다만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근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기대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밀폐형 유리용기 있죠. 그것 중에서 항균 효과가 있다는 제품이 있어요. 근데 알고 보면은 용기 자체가 아니라 고무바킹에 국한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밀봉 용기 경우에는 고무바킹 오염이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분리해가지고 청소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한 통의 단점을 보완한 게 바로 이런 용기입니다. 아마 SNS나 블로그 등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미라네 주방의 미라클 통인데요. 재료의 신선함이 오래간다 라는 문구로 많이 소개가 됐었죠. 자, 일단 비주얼을 볼까요? 겉은 깔끔하고 시원한 블루톤의 플라스틱 용기예요. 그리고 가볍네요. 얼핏 보면은 기존의 플라스틱 용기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건 그냥 플라스틱 용기가 아니에요. 겉보기와 달리 소재에 은이 들어간 용기예요. 자, 은이라는 금속은 오래전부터 동서양을 막론하고 식기나 저장 용기로 사용해왔습니다. 물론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보편적인 금속은 아니었어요. 일단 소재 자체가 비싸잖아요. 그리고 이것을 가공하는 기술이 필요했으니까요. 그러니까 양산하기 약간 애매한 그런 식기였단 말이죠. 근데 고대 로마 시대 같은 경우는 부유층일수록 은식기를 썼어요. 그리고 중세 유럽 귀족들, 뭐 백작, 공작, 뭐 있잖아요. 그리고 왕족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은 은으로 된 잔에다가 음료라던가 와인을 담아 마셨어요. 그리고 이것은 아시아도 비슷했어요. 자, 우리나라의 경우는 그 백제나 신라 유물 중에서 은잔이 자주 발견이 되었어요. 그리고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조선 왕실의 경우는 은수저, 은젓가락을 썼죠. 은화병도 있습니다. 자, 왜 은을 사용했을까요? 희소성? 나는 서민들과 달라, 니들과 달라 하는 그런 과시 목적? 근데 단순히 그것 때문이라면 더 비싼 금을 쓰지 않았을까? 금이 더 비싸잖아요. 일단은 그런 목적도 있었겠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었죠. 바로 은식기가 음식의 변질을 늦춘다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이었죠. 지금은 뭐 멸균 소독 기술이 발전했죠. 고농도의 에탄올도 있고 락스도 있고 UV 살균 소독도 있고 방사선 소독도 있고 기술이 많아요. 근데 옛날엔 그렇지 않았거든요. 즉 식기든 음식이든 미생물이 묻어있는 경우가 흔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당시에 물을 끓여서 써야 된다는 것도 좀 그런 개념이 모호했을 거예요. 그만큼 음식의 변질이 취약했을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은식기에 담긴 음식은 잘 안 변했다는 거죠. 자, 일단 실제로 은이라는 소재는 뭐 세균이라던가 곰팡이 이런 이제 미생물의 활동을 자연스럽게 억제해주는 금속이거든요. 그래서 공중보건이 취약한 옛날 시대는 이제 음식 섭취에 대한 건강 상태가 더 두드러지게 나타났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귀족이나 왕족이 서민에 비해서 건강했던 것도 다 이유가 있다는 거죠. 일단 좋은 음식을 먹고 탈날 가능성이 줄어드니까. 어찌 보면 은의 희소성이라는 것도 왕가나 귀족의 식기는 은을 써야 된다, 이런 암묵적인 룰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제가 어느 귀족 가문의 요리사라면 후임한테 그렇게 가르칠 것 같아요. 야, 반드시 은식기 담아. 그러니까 왜요? 그러니까 잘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여기다 보면은 잘 안 변하더라. 알지? 이거 배짱 이거 드시고 탈나면 큰일 난다? <laughs> 뭐 이런 거. 그리고 음식이 변질될 때 냄새 나잖아요, 냄새. 자, 그 냄새 또한 박테리아나 곰팡이 같은 미생물들이 음식에 있는 단백질, 지방, 녹말을 분해하면서 나게 되는 거거든요. 자, 결과적으로는 식재료의 변질뿐만 아니라 이게 변질되면서 나오는 냄새까지도 억제시켜 주게 된다는 겁니다. 식재료를 오래 보관하려면은 이런 보관의 지혜가 필요했던 거죠. 그 남겨진 옛날 건축물 있죠. 뭐 성당이나 사찰이나 이런 건물, 그리고 문학, 이런 생활의 지혜를 생각해 본다면은 당시의 인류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똑똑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간혹 그런 사람 있잖아요. 이제 레오나르도 다빈치처럼 시대를 앞서가는 천재가 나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떤 현상을 발견하면은 아, 왜 그럴까 해서 기록을 해나가잖아요. 그런 거. 네. 자, 그렇게 양반이나 귀족, 왕족의 전유물이었던 귀한 은그릇, 지금 이렇게 실용적 용기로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미라네 주방의 기술력으로 말이죠. 미라클통과 백에는 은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공정을 여쭤보니까 플라스틱 원료 있죠. 이 입자, 알 하나하나에다가 은을 뿌린대요. 쫙 뿌려서 코팅한대요. 그리고 틀에 넣어서 만든 거라고 해요. 자, 이렇게 빛을 비추고 자세하게 보면 은 입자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건 현미경으로 본 영상인데요. 은 입자들이 번쩍거리는 게 보이죠? 자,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 일반적인 플라스틱처럼 보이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딱 열면은 바닥 부분에 물결처럼 웨이브가 있는데요. 이거는 식재료가 바닥에 닿는 면적을 최소화 시켜주기 위해서입니다. 또 이렇게 하면은 물기가 들어갔을 때 재료에 닿는 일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짓무름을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즉 여기에 식재료나 음식 등등을 넣어서 보관하면은 신선함이 오래 지속된다는 사실. 게다가 스텐이나 유리용기에 비해서 훨씬 가벼워요. 그래서 운용하기도 편합니다. 공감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높은 선반에다가 이런 거 올려놓을 때 유리는 약간 불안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훨씬 가벼우니까 안심이 되죠. 자, 은식기가 변질을 억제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뭐 은이 들어간 미라클통은 어떨까요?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물론 저는 이제 뭐 세균을 측정할 수 있는 장비 없기 때문에 여기다 뭐 세균 지우고 이런 거 못하는데, 주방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미생물 있잖아요. 빵 만들 때 이스트, 효모를 쓰잖아요. 예, 그래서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근데 효모가 좀 상태가 이상하더라고요. 잘 안 돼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다른 용기 해봤거든요. 효모에 이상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근데 효모 문제는 아니었어요. 다른 용기 했을 때는 괜찮겠다는데 미라클 통에는 뭔가 불안정한 느낌. 혹시나 해서 빵을 만들어 봤는데 빵이 망했습니다. 실제로 제조사에서 공인된 인증시험 기간에 박테리아 실험한 것도 있고 탈취 실험도 했더라고요. 그리고 사용자 편의성을 많이 고려를 했어요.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일반 밀폐 용기의 경우에는 밀폐가 딱 됐다 보니까 이렇게 하잖아요. 통을 잡고 열어요. 근데 이거는 여기 탭이 있어요. 탭이 있어가지고 손가락으로 잡고 딱 하면은 쉽게 열려요. 그리고 전자레인지나 식기세척기, 냉동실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냉동실 이거 중요한데요. 냉동고에 재료가 들어가게 되면은 저온 때문에 뻣뻣해지잖아요. 근데 일부 저가의 용기의 경우에는 그 안에서 깨지기도 해요. 경도가 딱 올라가게 되니까 이게 딱 깨지는 거죠. 근데 이건 괜찮더라고요. 저온에서도 잘 버텨주는 느낌이고요. 게다가 사이즈도 다양해서 쿠키라던가 다양한 종류의 식품을 보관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가벼운 것도 장점이죠. 물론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굳이 얘기를 하자면은 통에 색이 있잖아요. 투명한 용기에 비해서 내부를 볼 수 있는 거리가 짧다 정도. 그러니까 반투명이다 보니까 또 이게 가끔 이렇게 봐야 할 때가 있어요. 응? 응? <laughs> 뭐지? 아니 여기서는 색이 되게 진해 보이잖아요. 아니 이렇게 놓고 보니까 속이 <laughs> 잘 보여요. 지금 이거 <laughs> 생각외로 내부가 잘 보여요. <laughs> 아니 뭐 아쉬운 점이 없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자, 일단 집에서 요리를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그리고 큰 사이즈죠. 큰 사이즈. 이런 큰 사이즈의 경우는 업장에서 딱 어울릴 것 같아요. 가령 이제 마리네이드한 고기 같은 거, 즉 요리의 퀄리티 때문에 미리 익히지 못해요. 그래서 전처리, 양념해가지고 보관할 경우 있죠. 그러니까 날고기 상태잖아요. 그때 이런 걸 쓰게 되면은 재료의 수명을 좀 더 늘려줄 수 있겠죠. 그리고 대파라던가 양파 같은 상대적으로 큰 재료 보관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빛을 발하는 게 1인 가구나 아니면은 이제 소규모 가구들 있죠. 딱 최적인 것 같습니다. 이런 약간 조그만 사이즈? 마늘이나 고추나 방울토마토 보관할 때. 왜냐면 1인 가구는 재료 소진율이 적잖아요. 그래서 장을 봐가지고 재놓고 방치를 하고 또 방치하고 또 방치해요. 그러다가 이제 상하고 그런 일이 자주 있죠. 이러니까 사 먹는 게 더 싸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자꾸 재료가 상해서 버려지니까. 자, 그럴 때는 미라클통 추천. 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미라클통 그리고 미라클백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아래 더보기를 확인해주세요. 자, 그럼 다음번에 또 다른 이야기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